처음에 라인업 고관절로 숙여서 척추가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정렬되어 있는 상태. 으쓱 당기면서 살짝 이렇게 일어서는. 이게 열리는 게 아니야. 이렇게 흉추가 열리는 건 아니고 정렬된 상태에서 고관절로 살짝 살짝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. 당기려고 하지 말고 상완으로 밀어줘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이제 처음에 라인업을 걸어서 걸라는 거야, 처음에.
네.
으쓱하면서 팔 당겨. 그렇지. 후. 고관절 살짝 뒤로. 후. 살짝 뒤로. 후. 나이스. 그렇지. 으쓱. 나이스. 아까보다 상부승모가 좀 더 쓰일 거야. 아홉. 열. 그렇지. 라스트. 오케이. 오. 초반에 완전 좋았는데 중간에 한번 틀리면서 흉추가 살짝 말렸거든.
네.
그것만 조심하고. 아까도 얘기했지만 윗등 할 때는 이렇게 만다는 느낌이 나오면 안 돼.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. 그러니까 physique 선수는 그 느낌을 잘 알잖아. 우리 physique 라인업 하는 이런 느낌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거든.
네.
오, 힘이 엄청 잘.